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스탠다드 에디션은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으로 모든 게임 팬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남편을 위해 선물한 결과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줘서 기분이 좋네요. 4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 콘솔은 뛰어난 그래픽과 빠른 로딩 속도로 게임 경험을 극대화합니다. 2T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게임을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성비에 대한 우려는 기호였고 미친 게임 퀄리티에 100% 만족합니다. 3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놀라운 게임 성능과 훌륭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. 가격이 비쌉니다만 뛰어난 체감성과 2TB 저장 용량 덕분에 후회 없는 선택이었습니다. 게임 조건에 맞다면 구매를 강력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슬림 디지털 에디션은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추천하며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도 늘려줍니다. 1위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뛰어난 게임 성능과 그래픽으로 게임 경험을 한층 강화해줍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빠른 로딩 속도, 2TB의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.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